우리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그 정하심 가운데 때가 찬 경륜으로 이 땅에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낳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육신의 아버지와 유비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라고 보는 것보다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아버지로서 드러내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호칭하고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아빠라는 것은 하나님을 불러 우리 앞에, 우리가 그 앞에 서는 것이고, 그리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버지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게서 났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태어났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태어남을 말할 수 있죠. 육신의 어떤 부부간의 태어남, 그 태어남은 아닙니다. 그러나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는 것, 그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시 납니까? 생명을 얻어야 됩니다. 생명을 어떻게 얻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 거듭나야 됩니다. 새 것, 거듭난 것, 값주고 사신 것, 그리스도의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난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셔서 죽기까지 순종하게 하시고 그 의로 값주고 사신 그 택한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께로 난 자입니다. 난다라는 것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새로 우리 존재가 있게 되는 것인데 그 존재는 전혀 딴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거듭나게 해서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듭남의 도는 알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는 다시 모태에 들어가서 나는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니고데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그것은 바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고 그를 믿는 자가 거듭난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신분을 얻는 것인데 그 거듭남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저 명찰만 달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인적인 거듭남은 이제는 옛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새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보혜사 성령으로. 로마서 8장 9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했는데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니까 그게 신약시대 보혜사 성령입니다. 중보자의 영, 대언자의 영, 위로자의 영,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니까 그와 함께 자녀되고 그와 함께 상속자 된다. 새 시대에 새 성령이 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령을 주시려고 내가 올라가면 유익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제자들은 그리 마옵소서, 내 곁에 계시옵소서 했지만 그것은 아직 구약시대의 모습입니다. 신약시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서 자신의 영을 내려주심으로, 아버지의 영인데 자신의 영입니다. 아버지의 영인데 자신의 영이에요. 그 삼위일체예요. 그래서 그 영을 내려주심으로 이제 그 영 가운데서 사는 자, 그와 함께 자녀되고 그와 함께 상속자 되는, 로마서 8장 17절에 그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 이루신 의를 고스란히 자신의 것으로 삼게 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생명의 의요, 그리고 영생의 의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누리고 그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을 받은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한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거듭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성령이 내 안에 임하고 또 그리스도의 다 이루신 의를 내 것 삼아 주셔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습니까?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에 속하여 있습니까? 죄의 지배 아래 있습니까? 죄의 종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인침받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죄의 지배 아래 죄의 종으로 불법의 병기로 그 사망의 종노릇하는, 죽기가 무서워 사망의 종노릇하는 그 자리에 서지 않습니다. 분명히 빛이 어둠을 이기듯이 우리는 죄를 이긴 신분을 얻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여전한 허물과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아직 온전치 않음을 하나님의 자녀로 분명한 인침을 받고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이로되 우리가 죄의 지배 가운데 있지 아니하는, 그래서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라는 말은 오늘 그 밑에 범죄하지 못하는 것, 이 말과 사실 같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지 못합니까? 예, 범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범죄 안 할 수 없죠. 예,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상태가 타락한 상태라면 이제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상태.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상태. 우리의 마땅한 바가 이제는 죄와 어울리지 않는 상태. 그것이 바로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이라는 말입니다. 끝내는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없게 됩니다. 왜요? 영화롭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니까. 죄의 형벌 아래도 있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범죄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끝내 우리의 마땅한 바입니다. 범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범죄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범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지으실 수 없는 것과 같이 우리는 범죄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때, 그때는 완전하기 때문에 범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주셨으나 그 자녀됨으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풍성히 누리지만은 그러나 아직까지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씨가 우리 속에 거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나니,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한다는 말은 바로 오늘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이러한 씨를 아주 물질적으로 이해해가지고 아주 한국의 큰 이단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예. 무슨 씨 이런 걸 이야기하면서 뭐 피다 이렇게 또 연결하고 물질적으로 이해해가지고 씨를 뭐 피를 가른다, 씨를 속인다, 뭐 이런 온갖 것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씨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자녀 삼으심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어떤 물질적인 그러한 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리적으로 어떤 하나님의 자녀됨의 씨를 받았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이요, 그 가운데서 성령이 임하여, 성령이 내 안에 임하여 생명이 역사하는, 그래서 이제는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씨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하신 씨입니다. 그게 바로 갈라디아 3장 16절에 여럿을 가르쳐 씨라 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씨라 했다. 그 한 분을 씨라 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유일하신 언약의 머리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와 함께 자녀됨, 그것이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질적, 생리적 그런 씨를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이 어찌 그 자체로 완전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치 않고 그가 자녀 삼아서 주심, 그것은 영원하기 때문에, 영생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거한다. 이것은 말씀이요, 빛이요, 생명이요. 요한복음 1장으로, 또 우리가 요한일서 2장 8절에 나오지만 참빛이요. 그래서 대속의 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신 의를 우리 것 삼아주심, 그것이 하나님의 씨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씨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신, 그 다 이루신 것이 그저 소유가 아니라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씨가, 그의 의가 우리의 것이 되면 우리 자신을 사신 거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생활이요. 그래서 생명을 얻은 자가 생활을 얻었기 때문에 그 생명 가운데 마땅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범죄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해서는 안 된다. 이 땅에서는 범죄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영화롭게 되면 범죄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침으로 이야기해서는 범죄할 수 없다라고 지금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범죄할 수 없다. 우리가 거룩하다 하면서도 거룩해지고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먼저 인쳤잖아요. 성도다. 그래서 또 붙잡힌 바 되었는데 붙잡으러 간다. 성경은 전부 이렇게 고백적으로. 그리고 범죄하지 못하는데 아직까지 연약함이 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범죄하지 못하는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다 이 말이에요. 범죄하지 못한다는 것은 범죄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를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뭐예요? 죄를 알지 못하는 자로 우리를 우리의 자리에서 죄인의 자리에 예수님을 세웠잖아요. 아이들은 죄를 몰라요. 아이들은 죄를 모르기 때문에 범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완전히 그 아이도 원죄는 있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죄를 짓는 그 오염을 가지고 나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거듭나면 그거조차도 우리가 다 그 오염조차도 다 넘어서서 그래서 죄를 지을 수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이 말은 우리가 범죄와 어울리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렇죠. 우리가 실족할 수 있어요. 연약함으로 또 허물로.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다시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우리에게 합당치 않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전히 옛사람에 속하여서 내가 여전히 죄를 물 먹듯이 하고 공기 마시듯이 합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죠. 이제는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마땅한데 여전히 오라 곤고한 자로다. 내 안에 육체의 소욕이 지체의 법이 남아있어서 여전히 그 곤고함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안에서 이기리로다. 그래 로마서 7장 24절 25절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 요한일서 3장 9절에 이 구절이 우리가 이제 설교 중이지만 어거스틴을 한번 이야기해 본다면 태초의 인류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최초의 아담은. 그러니까 그 의지 가운데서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는데 죄를 짓는 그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담의 타락 이후로 모든 인류는 언약의 법칙에 따라, 대표의 법칙에 따라 모든 인류는 이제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상태. 그래서 누구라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지으면 죄의 지배 아래, 죄의 권세 아래, 어둠의 권세 아래, 흑암의 권세 아래, 사망의 진노 아래 놓이는 것입니다. 성경이 전체로 그걸 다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타락한 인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를 믿어서 거듭나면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상태, 곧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다. 이렇게 세 단계로 어거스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거듭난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인데, 그게 다시 두 가지로 생각해 보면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상태요, 이 땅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어서 아직까지 완전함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실족할 수 있는 그것이 있지만 우리의 신분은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신분이죠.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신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영화롭게 되면 더 이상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또 죄의 형벌에서도 우리가 완전히 놓이는, 자유롭게 되는 그것을 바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너는 이런 죄가 어울리지 않아. 너는 이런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야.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되죠. 너는 여전히 죄를 짓는 게 너의 모습이야. 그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여라. 이게 아닙니다. 이제 죄를 지으면 안 되는 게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그겁니다. 이제 요한일서 오늘 이 9절 말씀에서부터 이제 3장 우리가 끝에까지 보면 계속 이 말씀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런 사람이 죄를 지어서는 안 되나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는 안 되나니. 그 말을 오늘 강하게 하고 있어요. 이 9절의 말씀에서는. 그래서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오늘 이 말씀과 범죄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이 사실상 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집의 자녀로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 그게 우리 신분입니다. 하나님께로 났다면 거듭났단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죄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제는 죄가 즐겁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성경을 읽어야 돼요. 여전히 죄를 즐거워하는 내 안에 본성이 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죄가 어울리지 않고 죄를 싫어하는 거듭남이 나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성도라 하면서도 여전히 자꾸 착각을 해요. 옛날에 내 자아가 주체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이제는 진노의 자녀가 아니에요. 은혜의 자녀예요. 이제는 불의의 병기가 아니에요. 의의 병기예요. 이제는 불법의 병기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의의 병기, 의의 종이에요. 그래서 나의 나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붙잡힌 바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거듭났어요. 거듭날 것이다가 아니에요. 내가 죄를 안 지어야 거듭날 것이다가 아니라니까요. 거듭났어요. 거듭났는데 이 땅에서 아직까지 부족함과 연약함과 불완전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선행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전히 거듭났지만은 우리가 여전히 연약한 가운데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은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하는 그 자리로 우리가 나아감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렇게 할 수 없다. 내가 예배 드려야 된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야 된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야 된다. 그렇게 삶으로 우리에게 상급을 얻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 우리에게 그 상태로 두신 것은 상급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상급의 기회를. 그래서 즉시 즉시 나의 나됨을 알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거듭난 생명을 주셨는데 이제는 은혜의 그늘 아래 거하게 하셨는데 이제는 죄의 소욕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으로 살게 하셨는데 하나님, 마땅히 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그 마땅한 바로 거하게 하시옵소서. 행하게 하시옵소서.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의 기회죠, 우리에게. 그래서 상급을 주시는 모든 사람이 이 땅에서 다 안전하고 모든 사람이 다 이 땅에서 죄를 지을 수도 없고 이제 더 이상 허물에 거할 수도 없고 실족할 수도 없다면 상급이라는 개념이 없겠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우리 안에 연약함을 탓할 게 아니라 나의 나됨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바로 나를 끌어올려라는 말입니다. 우리 자신을 끌어올려라. 그 끌어올려라는 말은 자질을 올리라는 말이 아니라 나의 마땅한 내 자리 가운데서 거하라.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런 것이 우리 자신을 끌어올려, 끌어올려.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옛날에는 예배 때 우리를 끌어올려, 수르숨꼬르다라고 해서 우리의 마음을 들어올려. 그 말은 자질을 올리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땅한 바를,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의 마땅한 바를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자질이고 내가 공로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마땅하게 자녀 삼으셨는데 내가 마땅히 이러해야 하는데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실 마땅히 해야 될 건데 하나님은 그것을 또한 상급 주신다 이 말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여전히 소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에 걸맞게 우리가 그 자리에 서면 마땅한 건데 상급 주시는 거죠. 무익한 종이라 하라. 우리가 어떤 하나님 앞에 아주 뭐를 한 것은 아닌데도 상급 주시죠. 그렇게 보면 이 땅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고 나에게 남은 삶을, 여생을 순종하면서 살면 나의 삶에 여전히 연약함은 있지만 그리해서는 안 되니라. 그래서 한 가지 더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이란 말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지키신다. 범죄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범죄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한 가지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실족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그것을 말해줍니다. 오늘 이 요한일서 3장 9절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물질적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얻었다. 너는 내 것이라 인쳤다. 창세전에 택하시고 이제 정한 자를 정한 때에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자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가 우리에게 맞지 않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 연약함과 허물과 그러한 지체의 법과 육체의 법이 남아있는 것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상급의 그러한 기회를 남겨주신 것이다. 이렇게 봤을 때 이 지상의 삶은 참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연약함이 있을 때 오히려 우리가 그 기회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나의 미련함으로 하나님의 지혜의 영광을, 나의 약함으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고 나의 없음으로 하나님의 만유를 드러내고 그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우리가 또 상급을 받는 이것이 이제 요한일서에서 아주 심오하게 전개됩니다. 3장 또 4장도 이 가운데서 그리고 5장에는 이제 기도하라 이렇게 되거든요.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인쳐 주시고 이 땅에서 벌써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아버지여 온전히 누리는 가운데서 살게 하시고 붙잡힌 바 되게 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낳았다는 자녀의 자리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여전한 연약함과 여전히 내 안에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다투는 곤고함이 있지만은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쫓아가서 우리가 상급을 받는 그 자리로 우리의 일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다 이루신 의 우리 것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의 가운데 살게 하시고 큰 생명을 얻었사오니 생명을 누리고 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또 아버지여 생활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 모든 십자가지기 성도님들 걸음걸음 인도하시고 심령의 소원과 간구를 주님 들으시고 주장하시고 모든 예배와 또 아버지여 오늘 성례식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십자가지기에 속한 우리 지체분들 그리고 근속분들 다 지켜주셔서 오늘 한날 기쁨과 화평과 놀라운 은혜와 위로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온전한 송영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